아, 와, 진짜 이거 안 나오게 하고 싶다, 너무. 얘랑 저 위에 요거 파일 켜놓은 그 창 다 안 나오게 하고 싶네. 어쩔 수 없지. 자, 육 번 봅니다. 지금 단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길이가 L인 원기둥 모양의 혈관이 있어. 그러니까 지금 혈관이 원기둥 모양의 혈관이야. 그러니까 혈관을 잘라서 단면을 좀 관찰을 한 거예요. 이때 이 전체 길이가 L이고 단면의 반지름 길이는 large R 되는 그런 혈관. 이때 단면의 중심에서 혈관의 벽면 방향으로 small r만큼 떨어진 지점이 있으면 그 지점에서 혈액이 흐르는 속도, 그 속력을 V라고 했을 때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을 한대요. 여기 얘들아 알파벳 뭐 많이 들어있지? 지금 속도 V를 계산하는 식을 아예 준 거야. 저 식을 우리가 세울 순 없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 뭐 생명과학적, 화학적 그런 뭐 소재를 여기 갖다 쓸 게 아니잖아? 식은 그냥 다 준 거야. 이때 그 속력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혈관 양 끝의 압력 차이도 필요하고, 그리고 혈액의 점도 값도 필요하고, 또 그리고 요 L은 혈관 길이였잖아. 그리고 R은 이 혈관의 지름, 아니 반지름이었어. 이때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서 속력의 단위까지 다 알려준 상태야. 그리고 요런 말이 또 중요하죠. 압력차, 혈관 길이, 그리고 반지름 길이, 아니 아니 얘가 반지름, 압력, 그리고 마찬가지로 점도까지 다 일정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단면의 중심에서 중심에서 혈관 벽면 방향으로 삼분의 R, 이분의 R만큼씩 떨어진 두 지점에서의 혈액의 속력을 각각 브이 원, 브이 투라고 하고 그 비율을 구해보라고 하는 중이야. 자, 얘를 단면만 다시 한번 보자. 우리는 지금부터 중심으로부터 삼분의 R만큼 떨어진 요 지점, 삼분의 R 지점에서의 속력을 브이 원이라고 할 거고, 이분의 R만큼 떨어진 이분의 R 떨어진 지점의 속력을 브이 투라고 하겠다고. 이거 그냥 주어진 식에다가 잘 대입해서 브이 원과 브이 투 얼마든지 연산해내면 됩니다. 바로 해볼까요, 얘들아? 지금 브이 원은 사, 그리고 아 이거 뭐라고 했더라? 아이씨, 대학교 때 읽었는데 내가 대학교 졸업한 지도 벌써 몇 년 돼가지고 아 저거 대학교 때 많이 나왔던 저 뭐라 했지? 람다 람다 아니었는데 기억이 안 나. 내가 다음 시간까지 알아올게. 뭐라 이건. 자, 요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혈관 길이 L까지 들어간 다음에 압력도 어차피 다 일정해. 그 상태로 반지름 길이의 제곱, 그리고 이제 small r에 대해서 얘기할 차례야. 그런데 얘들아, small r이 바로 삼분의 R, 이분의 R 이런 값들 아니겠어? 일단 브이원 같은 경우 small r 자리에 삼분의 r을 대입해서 요렇게 연산을 해줘야 돼. 자, 브이원 정리 마무리 해보면 요렇게 되고 P분의 여러분들 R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일 R제곱 해보면 구분의 팔 R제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브이원 그대로 둘 거야. 이번에는 브이투도 바로 연산 가볼까요? 사 그리고 요거 L분의 P에다가 R제곱 마이너스 이번에는 라, small r, small r 자리에다가 이분의 R 대입할 거야. 이분의 large R. 그거 제곱해서 계산한 이 속력을 우리는 브이투라고 하겠다는 거지. 정리 더 했을 때 뭐 나머지는 다 어차피 위에 브이원 구할 때랑 일정한 값들이고요. 여러분들 large R 제곱에서 사분의 일 R 제곱 뺀다고 생각하면 이거 그냥 사분의 삼 R 제곱이잖아. 문제에서 제시해준 식에다가 대입밖에 안 한 거야. small r 자리에 대입만 잘해서 브이원과 브이투의 값을 우선 찾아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뭐 하래? 브이투분의 브이원 값을 구하래. 얘네 비율을 따지라는 거야. 브이투분의 브이원. 그러면 지금 사 그리고 요거 L분의 P 곱하기 사분의 삼 R 제곱 이게 브이투고 분자는 굉장히 똑같이 생긴 부분이 많죠. 다 약분이 될 거라는 의미야. R 제곱까지 이렇게 곱셈이 되어 있는 상태. 약분은 이만큼 통째로 다 약분되고 R제곱도 없어진 다음 우리는 번분수 계산으로 삼, 구, 이십칠 분의 사, 팔에 삼십이 약분 더 이상 안 되죠. 그래서 삼 번이라고 바로 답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일 회에서는 팔 번 갈 거야. 팔 번. 팔 번. 자, 칠 번 왜 안 가냐면 칠 번 얘들아 이거 그 곱셈 공식 변형 공식? 그럼 완전 그거 적용을 하면 돼. 그리고 잠깐 칠 번 맨 위에 써있는 그 문제의 실제 기출 번호 좀 보실까요? 삼월 학력평가 고등학교 이 학년 거기는 하지만 십사 번 문제라는 뜻이야. 얘들아, 고등학교 이 학년 삼월이면 시험 낼 때 고이 걸 내진 않지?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가자마자 삼월이니까 고일 전범위가 누적돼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 돼서 삼월에 모의고사를 보면 거기서도 또 다항식의 연산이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야. 모의고사는 여태껏 배웠던 거 다 누적해서 나와, 얘들아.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고 고등학교 삼 학년이 돼도 다항식의 연산을 필요로 하는 문, 문항은 얼마든지 많이 나올 수가 있어.
지금 근데 이 칠 번은 십사 번이에요. 번호로는. 얘들아, 사 점짜리 중에 십사 번이 가장 앞번호야. 사 점 중에 가장 쉬운 사 점이고, 그래도 사 점이니까 킬러 문제 한 문제 맞추는 거랑 이거 한 문제 맞추는 거랑 뭐 어쨌든 배점은 동등하죠. 음, 맞아야 하는 유형이고요. 대신 사 점 중에 좀 쉬운 사 점이었기 때문에 칠 번은 패스하고 팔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팔 번 여러분들 문제 풀 때에 어, 요거 대입해서 풀어낸 사람들 좀 있는 것 같아. 그거 나쁜 거 아니야. 수학 문제 풀 때에 엄청 막 무조건 이 방법으로 풀어라 라고 하는 문제는 많지 않아. 아, 물론 그런 문제도 있어. 무조건 이 방법으로만 풀어야 접근이 잘 되고 제대로 된 길을 갈 수 있는. 그런데 어, 다른 길을 갈 수 있으면 가는 것도 뭐 나쁘지 않으니까 대입해서 정말 풀어내셔도 아주 틀리진 않습니다. 자, 그래도 해보자. 그래도 해보자. 지금부터 세 개의 실수 x, y, z에 대해서 다음 가조건, 나조건을 만족하는 x, y, z에 대한 값을 얻어서 최종적으로는 십 곱하기 x, y, z의 값을 구해보라고 하네. 자, 이 문제 내가 곧바로 풀어주기 전에 약간, 약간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것 좀 복습 좀 해볼까요? 잠시 내가 이 차 방정식의 풀이를 한 번 더 언급하고 갈게. 자, 이 차 방정식의 풀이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과정 중에 다항식의 성질을 얘기를 해보려고 해. 여러분들 이 차 방정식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를 막 해서 풀지, 그치? 보통 근의 공식 이용하기 전에 우리 인수분해 먼저 하잖아. 만약 이 차 방정식을 풀려고 인수분해를 했는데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이다 처럼 정리가 됐다고 해봐. 여러분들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의 근은 누구야? 삼 또는 마이너스 사였지, 그치? 근데 왜? 왜 그랬는지 혹시 아세요? 우리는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성질로 두 다항식을 곱했을 때 영이 나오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거나 또는 x 플러스 사가 영이어야 하는 거야. 그치? 이건 이 차 방정식뿐만 아니라 삼 차 방정식에서도 그랬었어. 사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고. 사 차 방정식 인수분해 열심히 일 차, 일 차, 이 차로 인수분해 했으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이 차식이 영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 다항식을 곱해서 영 나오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다. 여기서 근이 하나 삼 나오는 거고, 또는 x 플러스 사가 영이다. 여기서 또 다른 한 근 마사가 나오는 거죠. 요 과정이었어. 그럼 내가 지금 어디다가 빨간색으로 표현했어? 얘가 영이거나 또는 뒤에 있는 인수가 영이다. 거기다가 표시하지 않았어? 지금부터 이 빨간색을 수학적으로 문장으로 해석을 해보도록 할 거야. 만약에 얘들아 둘 곱해서 영이잖아. 그럼 우리는 쟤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인수 또는 x 플러스 사라는 인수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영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 둘 곱해서 영이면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영이 돼야 된다는 그런 소리야 지금. 일단 됐니? 근데 지금부터 이 과정을 거꾸로 밟아서 이 문제 풀 거야. 자, 천천히 이거 왜 얘기했는지 풀다가 지금 저 말씀드릴게요. 얘들아, 가조건 볼까? X랑 Y랑 이제트 셋 중에 적어도 하나는 삼이래. 셋 중에 하나만 삼일 수도 있고 두 개가 삼일 수도 있고 셋 다 삼일 수도 있는 거야. 사실 적어도 하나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일단 이렇게 써볼게. X가 삼이거나 또는 Y가 삼이거나 또는 이제트가 삼이다 라고 표현을 해봤어. 근데 이거 이항해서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거나 또는 와이 마이너스 삼이 영이거나 또는 이제트 마이너스 삼이 영이다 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치? 얘네가 셋 중에 적어도 하나는 영이 나와야 하는 거야. 이걸 보고 우리는 지금 이 조건을 식으로 세워나갈 수가 있어. 바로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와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제트 마이너스 삼은 반드시 영이 나와야 하는 거야. 곱셈 했을 때 영 나오면 적어도 두 인수 중에 하나 영이지, 그치? 이 과정을 이제 다시 거꾸로 올라와서 추론을 하는 거지. 셋 중에 하나가 적어도 영이야. 그러면 셋 곱했을 때 무조건 영 나와야 돼. 됐니? 이렇게 해놓고 지금부터 이 등식을 전개해 나가 봅시다. 전개. 근데 이거 전개할 때도 약간 머리 좀 쓸게요. 여러분 이거 그냥 냅다 전개하지 말고 쌤은 이렇게 볼 거야. 삼 마이너스 x 곱하기 삼 마이너스 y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제트가 영이다. 얘 마이너스 일 나눠주고 마이너스 일 다시 또 나눠주고 어차피 자, 우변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 또 앞으로 빼서 뭐 나눠주고 처리 다 해버렸어. 자, 굳이 왜 이랬냐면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 이걸 전개할 때 조금은 곱셈 공식을 이용할 수 있거든.
얘 어떻게 전개해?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y 더하기 이제트 곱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이제 두 개씩 x랑 y 곱하고 y랑 이제트 곱해서 이와이제트 더하기 x랑 이제트 곱해서 이엑스제트 만들어주고 마이너스, 아, 곱하기 삼 해야지. 곱하기 삼 한번 해주고 더하기, 아, 마이너스 묶어야지. 마이너스 묶어서 x랑 y랑 이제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영인 거야 지금. 얘들아, 이거 어디서 봤어? 얘 무슨 정리 쓴 거야? 이거 쌤 요렇게 쓴 거야 지금. 예를 들어 여러분들 t 알파 곱하기 t 베타 곱하기 t 감마가 있으면 얘 정리할 때 어떻게 해? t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t 제곱 더하기, 기억나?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얘 t 하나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그 자리에 t 자리를 삼으로 메꾼 거고 알파 자리에 지금 x 들어간 거야. 베타 자리에 y 들어가고 감마 자리에 이제트 들어간 채로 곱셈 공식으로 전개한 거야. 일일이 다 전개해도 상관은 없어. 그런데 굳이 왜 이렇게 또 곱셈 공식 이용해서 전개했냐면 그래야 나 조건 눈치채기가 좋아. 나 조건 잠깐 봐봐 얘들아. 나 조건에서 뭐라고 하고 있어? xy 더하기 이, 이와이제트 더하기 이제트엑스. 그럼 여기 똑같이 들어있지 않냐? 그치? 그치? 근데 걔를 뭐라고 바꿔 쓸 수 있대? 삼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이제트로 바꿔 쓸 수 있다고 나 조건에서 그랬어. 요만큼을. 얘랑 얘가 같은 값을 갖는다고 했네. 자, 이제 식을 전체적으로 볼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요거 뭐야? 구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이제트. 근데 여기도 삼 곱하기 삼, 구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이제트. 됐어? 됐어? 근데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야. 이제 나 조건까지 섞어놓고 보면 다 상쇄해버려. 남는 거 쓴다. 이십칠. 그리고 뒤에 뭐가 남아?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제트가 영이다가 남, 아니, 영이다가 남습니다. 됐니? 그럼 결국에 이엑스와이제트가 이십칠이고 우리는 뭘 원해? 십 엑스와이제트 원하는 거야. 그럼 양변에 뭐만 곱해주면 돼? 오 곱해? 곱하기 오 해버리면 쟤한테 오, 칠에 삼십오, 백삼십오, 백삼십오는 십 엑스와이제트와 같다라고 바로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죠.
얘는 완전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성질. 이렇게 적어도 하나가 삼이다 를 표현해서 이항한 다음에 다 영으로 만들어서 곱셈의 성질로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가 영이면 곱해서 영이다 를 전개한 다음 또 곱셈 공식과 적당히 어, 조건들까지 섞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유형이었습니다. 자, 일 회 이렇게 지금 육 번이랑 팔 번 해설 좀 해봤어. 얘들아, 이거 설명 지금 들었을 때 이해 가니?
가? 어, 가면 된 거야, 진짜. 이해가 갔으면 이제 내 걸로 만들기만 하면 돼. 계속 연습하고 어, 이런 유형도 있구나. 다시 한번 곱셈 공식 다져놓고 다항식의 성질 한 번 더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접근 혼자 스스로 다시 한번 해보고. 자, 요번에는 삼 회로 가보겠습니다. 음.